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오늘은 유명인 사건 사고 10번째 시간으로 인기 개그맨인 서세원 씨의 부인 서정희 씨 폭행 사건이 되겠습니다. 서세원 씨는 오랫동안 국민들에게 인기를 얻었던 인기 개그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세원 씨가 젊었을 때는 개그맨으로서 성공을 하고 그 이후에 사업가로서도 성공을 했고요. 많은 재산을 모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성직자의 길로 나갔죠. 그 목사가 되셔갖고, 목사님이 되셔갖고 그 목회 활동도 하던 중이었는데, 이분이 2014년 5월 12일 부인인 서정희 씨를 폭행을 해서 서정희 씨가 경찰에 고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서울의 한 오피스텔 로비에서 서정희 씨를 폭행을 하고, 그리고 승강기에서 그 완전히 뻗어있는 서정희 씨를 그 발을 들고 질질 끌고 가죠. 그러니까 그 영상을 보고 전 국민들이 경악을 했습니다. 특히 그 여성분들에게 충격이 컸을 것으로 보이는데, 개그맨 서세원 씨는 이 사건으로 해서 거의 자신의 명예가 땅에 떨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랫동안 쌓아온 그 명예가 이런 사건으로 인해서 하루아침에 무너졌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서세원 씨 본인에게는 이날 하루 2014년 5월 10일이 상당히 불행한 날로 기억이 될 텐데, 이날 하루 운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정희 씨의 증언에 의하면 그동안 연예계 인고 부부로 알려져 있었지만 실제로는 그동안 계속해서 폭행을 당했다고 이제 말씀을 하셨고, 젊었을 때 결혼을 하기 전에도 성폭행을 당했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거의 감금되다시피 결혼 생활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물론 여자 말을 100% 믿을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지금 현재 입장에서 두 분이 이제 완전히 갈라섰고, 그리고 서세원 씨는 그 징역 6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번 이 폭행 사건으로 인해서요. 그래서 그 연예인들이 뭐 이혼을 하고 뭐 이런 것은 흔히 있는 일이지만, 이런 폭행 사건이 발생을 했는데 이게 또 CCTV에 그대로 찍히고 아주 잔혹한 장면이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서세원 씨 입장에서는 제기를 한다는 것이 대단히 어렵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서세원 씨의 그 배우자운은 어떤가 이런 것을 한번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그날 운세, 그 달의 운세, 그날의 운세는 어땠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정희 씨 증언대로 결혼한 이후 계속 남편의 폭행에 시달렸다. 그리고 좋은 관계를 유지했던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서세원 씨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세원 씨가 1956년 3월 18일생이에요. 그러니까 올해 나이가 61살입니다. 이분이 병신년 신묘월 갑신일에 태어나셨고요. 이 인시에 태어났다는 것은 제가 임의로 추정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 3주만 봤을 때 지금 이분이 목기운하고 금기운이 강하죠. 그러니까 월지 포함해서 두 개의 비견이 있으니까 사람이 고집이 좀 세다고 볼 수 있고, 지금 금기운이 강하다는 것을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어요. 3주까지만 봤는데 관살이 3개나 됩니다. 그러면 이 관살이라는 게 뭘 나타낸다고 말씀을 드렸죠? 사람의 심리적인 억제력, 규율, 규칙 이런 걸 나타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관살이 한두 개 정도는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사람이 그래야만 좀 바릅니다. 사람이 좀 바르고 그 규칙도 좀 지킬 줄 알고 매너도 좀 있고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런데 이게 너무 많을 경우에 관살이 너무 많아지면 여기에서 그 관살이 갖고 있는 부정적인 성향이 나타나죠. 그러니까 자기 고집이 강해지고 어떤 원칙이 있으면 그 원칙에 어긋나는 일을 봤을 때에는 참지를 못하고, 그러면서 이것이 이제 비견겁재까지 강해질 때에는 사람이 난폭해질 수 있죠. 왜냐하면 자기는 어떠한 그 규율 규칙을 자기만의 그런 주관을 딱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자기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럼 그랬을 경우에 내가 마음대로 취할 수 있는 그런 존재에 대해서 함부로 할 수 있죠. 뭐 폭행을 저지른다든가, 예를 들어서 그 부인이라든가 아니면 자기 부하 직원이라든가 이런 사람들한테 이렇게 관살이 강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함부로 대할 수가 있습니다. 마음에 안 들었을 경우에. 그런데 일단은 서세원 씨가요, 그 젊었을 때부터 꾸준히 인기를 얻었고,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상당히 성공한 사람이고 돈도 많이 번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갑자기 또 그 목사님이 된다고 하셔갖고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더 충격받은 것 같아요. 이분이 기독교 신자라고 그 목회 활동을 한다는 사람이 부인을 갖다가 이렇게 무자비하게 폭행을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더 충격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그날 사건이 벌어진 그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가 2014년이에요. 2014년 5월 10일인데 이때가 정유대운입니다. 이 정유대운에 잘 나갔죠? 56, 57, 58. 하여튼 사회적으로 봤을 때 서세원 씨가 못 나간 적은 없어요. 계속 잘 나갔습니다. 돈도 많이 벌고. 그리고 그때 무슨 이승만 대통령을 주제로 한 극우 영화를 만들겠다고 영화 제작에 대한 의지까지 불태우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때가 이제 갑오년이니까 정유년, 정유대운 갑오년에 해당이 되죠. 2014년이니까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그 주목하실 점이 뭐냐면은요. 서세원 씨의 배우자운을 봐야 되는데 지금 갑신일주잖아요. 갑신일주의 이 신금이 배우자궁이란 말이에요. 이게 묘신 원진살을 이루고 있습니다. 원진살을 이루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개 원진살을 이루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배우자와 관계가 안 좋죠. 이혼을 하든가 아니면 사이가 나빠지던가 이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지금 3주 안에는요, 토기운이 없어요. 토기운이라는 것은 재성운을 나타내거든요. 물론 지장간에는 들어있죠. 지장간에는 무토가 있지만 3주 안에는 토기운이 안 보입니다. 그 얘기는 여자운이 약하다는 걸 말하고, 여자운이 약하다는 것은 여자와의 관계에 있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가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일지가 원진살인데다가 여자를 나타내는 재성운이 약하다는 점에서 배우자감으로는 그다지 좋은 사주가 아니라고 봐야죠. 특히 이분이 제가 추정한 대로 그 인시에 태어났다면 사화가 들어왔을 때 인신사 삼형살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사주가 배우자운이 안 좋다는 거, 이걸 아셔야 되고, 그리고 서정희 씨와의 궁합도 중요하겠죠. 서정희 씨와 궁합이 어떤지 이것도 맞춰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이 그동안 쭉 잘 나갔으니까, 그동안 계속 뭐 영화도 만든다 뭐 한다 그러면서 잘 나갔으니까 이분의 대운이라든가 뭐 일년운이 이런 사건이 터진 날은 나빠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고 다만 월운하고 하루 일수가 중요한데요. 이분이 1년운이라든가 10년 대운이 좋다고 하더라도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일탈된 행동을 하는 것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운이나 일년운이 좋아도요, 그 사람이 행동 자체가 오버가 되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럴 때 특히 월운하고 하루 일수가 안 좋을 때 그런 일이 발생합니다. 지금 2014년 언제 이런 일이 발생했냐면 5월 10일 날 발생했거든요. 그럼 5월 10일 날이 5월 달이 기사월입니다. 기사월이에요. 그러면 기사월이 딱 들어가면서 어떻게 형성이 되냐면 사신형살이 형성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화가 딱 들어가면서 이것을 사신합수로 해석을 하시면 안 돼요. 사신형살이 형성이 돼요. 그런데 만약에 인목일 경우에, 인시에 태어났을 경우에는 인신사 삼형살까지 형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5월달에 사신형살이 형성이 되는 그런 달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형살이라는 것은 무서운 거죠. 그런데 5월 10일 날이거든요. 5월 10일 날이 또 신사일입니다. 신사일이 하루 일수까지 사화가 들어가면서 사신형살이 형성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만약에 인시일 경우에는 인신사 삼형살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서세원 씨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날 5월 10일 날이 대단히 중요한 날이에요. 왜냐하면 차라리 이 CCTV에 찍히지만 않았으면 괜찮은데 이런 그 무지막지하게 보이는 행동이 영상을 통해서 전 국민에게 공개됐기 때문에 제기한다는 것이 상당히 힘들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연예인이라는 것은 그 사람 이미지로 먹고 산다고 볼 수 있는데, 물론 돈은 많이 모아놓은 것으로 알고 있지만 그래도 그 수십 년 동안 쌓아온 자신의 명예가 있고, 그런데 이게 이제 다른 것도 아니고 부인 폭행 사건으로 인해서 하루아침에 무너졌다는 게 서세원 씨에게는 엄청난 타격이고, 그리고 특히 그 여성들에게 이렇게 밉보이는 행동 있잖아요. 이런 것은 더욱더 파급 효과가 크다고 봐야 돼요. 더욱 파급 효과가 크다고 봐야 됩니다. 저도 그때 영상을 보면서 상당히 놀랐거든요. 그런데 이분의 그 하루 일수 자체가 물론 그동안 서정희 씨하고 계속 안 좋은 관계였지만 그것이 이제 그날 폭발했다고 볼 수도 있고 또 재수 없다고도 볼 수 있죠. 찍혔다는 것 자체가 이분 개인적으로 봤을 때에는 그 불행한 일이라고 볼 수 있죠. 다른 사람들도 뭐 그 연예인들 보면은 막 폭행 사건 일어나고 그 예전에 최진실 씨도 막 얼굴 퉁퉁 붓고 막 그런 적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과정이 영상이 공개가 안 됐으니까 사람들이 그냥 싸웠나 보다 이렇게 넘어가는데, 서세원 씨 입장에서는 그 영상이 그대로 그냥 찍혀버렸으니까 여자가 그냥 그 맞아가지고 딱 뻗었는데 그걸 발 들고선 질질 끌고 갔잖아요. 이런 것이 그대로 나와버렸으니 서세원 씨 입장에서는 그날 그 운이 대단히 안 좋았다고도 볼 수 있죠. 그래서 요즘같이 그 서울에 있는 오피스텔 같은 데에는 전부 다 CCTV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도 생각을 안 하고 그렇게 행동하자는 것이 좀 실망스럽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날 이 월운도 그렇고 하루 일수도 그렇고 이분 사주 자체가 여자 운이 안 좋은 데다가 관살이 너무 강하고 거기에다가 월운과 하루 일수가 형살이 계속 들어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그 일탈된 행동만 하지 않으면은요, 대운도 나쁘고 하루 일수도 나쁘고 월운도 나쁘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잘 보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잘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행동 자체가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지금 서세원 씨는 계속 잘 나가다가 계속 잘 나가고 그 사람 나이에 맞게 이제 예전에는 그 개그맨으로 쭉 명성을 쌓아갖고 이제는 돈도 많이 벌고 그랬으니까 영화도 한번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자기 나름대로의 여러 가지 계획이 있었는데 다른 것도 아니고 이 부인과의 관계로 인해서 이런 그 명예가 하루아침에 무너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 운수를 찾아보니 물론 그 서세원 씨 사주 자체가 부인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별로 좋지 않은 사주고, 그리고 10년 대운이나 1년 운을 봤을 때에는 크게 문제가 없지만 월운과 하루 일수가 좋지 않은 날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유명인 사건 사고 10번째 시간으로 서세원 씨 사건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